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인권센터가 제삼십칠 회 인권상 시상식을 열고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에게 인권상을 수여했습니다. CBS는 다양한 후임 목사 선임 과정을 통해 바람직한 목회 승계를 생각해보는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후임 목사를 배려해 대구에서 경기도 김포로 거처를 옮기고 평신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은퇴 목사를 만나봅니다. 목회 승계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교회도 있지만 일부 교회에선 큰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목회자 은퇴 기획보도, 마지막으로 건강한 목회 승계를 위해 생각해봐야 할 점들을 짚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인권센터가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를 제삼십칠 회 NCCK 인권상 수상자로 선정하고 어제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송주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지난해 시월 이십구일 백오십구 명의 생명을 앗아간 참사 이후 사백 일 넘게 서울광장 시민분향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정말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을 씌워서 국민들을 갈라치게 하고 정말 날이 가면 갈수록 정말 예, 점점 더 이 정부에 대해서 불신하게 되고 저희들 자체로 이거를 행동으로 옮기지 않을 수 없게 됐습니다. 벌써 일 년이 넘고 사백사 일째가 되는데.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의 한결같은 바람은 제대로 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러나 유가족들은 오늘도 거리로 나왔습니다. 지난해 시월 이십구일 이후 시간이 멈춰버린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 국회 본회의 통과를 위해 거리 행진에 나섰습니다.
답답합니다, 진짜. 험난할 거라 생각했지만도 아직까지 답답한 마음에 계속 움츠릴 수도 없고 우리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 싶은 생각에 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올해의 NCCK 인권상은 가장 슬픈 기억을 딛고 대한민국이 안전한 사회로 갈 수 있도록 특별법 제정에 힘써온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가 받았습니다. 교회협의회 인권센터는 깊은 슬픔 속에서도 모든 생명의 존엄을 위하고 대한민국이 안전한 사회로 갈 수 있도록 투쟁해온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에게 NCCK 인권상을 수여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두 번 다시는 이런 참사를 겪지 않아야 되고 우리 같은 유가족이 다시는 나타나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투쟁을 해왔습니다. 우리가 이 사회를 바꾸는 조금의 미랄이 된다면 기꺼이 저희는 길에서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에서는 사일육 합창단이 이태원 참사 가족들에게 아픔과 공감, 연대의 마음을 담은 노래를 선물해 시상식장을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내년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창립 백 주년, 인권센터 창립 오십 주년을 앞두고 진행된 이번 인권상 시상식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한 사람의 생명과 존엄이 새삼 중요함을 일깨우는 시간이 됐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CBS는 다양한 후임 목사 선임 과정을 통해 바람직한 목회 승계를 생각해보는 기획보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이십 년 넘게 사역했던 교회에 후임 목회자를 세운 뒤 멀리 떨어진 지역으로 이사해 살고 있는 은퇴 목회자를 만나봅니다. 한혜인 기자입니다.
이십여 년 동안 대구 명덕교회 담임 목사로 사역했던 장희종 목사는 지난 이천십칠 년 목회 현장에서 은퇴했습니다. 장 목사가 사역했던 대구 명덕교회는 반성은 목사를 새 담임 목사로 청빙했고 두 목회자는 지금까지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희종 목사는 은퇴 이후 명덕교회를 가급적 찾지 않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설교를 위해서만 교회를 방문하는 정도입니다.
담임 목사가 최선을 다해서 소신껏 목사하기, 목회하기 위해서는 전임 목사는 나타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정리를 한 거예요.
장 목사는 오랜 목회지이자 생활터전이었던 대구를 벗어나 지금은 경기도 김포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은퇴 이후 이 년 동안 교회를 순회하며 예배를 드리다가 이천십구 년 김포 주님의 보배교회에 성도 등록을 하고 공동체에 정착했습니다. 장 목사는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마음으로 교회에서 새신자 교육을 받는 등 공동체에 녹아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안내 당번도 하고, 우리 식사를 하게 되면 부엌에서 설거지 당번도 하고, 성경 봉독, 이런 모든 것들을 이렇게 하는 즐거움을 누렸죠.
장 목사가 은퇴 이후 이 같은 행보를 결정한 것은 후임 목사를 위한 배려기도 했습니다. 후임 목사가 은퇴 목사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마음껏 목회를 이어갈 수 있도록 부담을 덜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컸습니다. 명덕교회에서 멀리 떨어진 지역으로 거처를 옮기고 새로운 공동체에 소속되는 것이 자신의 영적 성장에도 유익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장 목사는 은퇴를 앞두고 후임 목사를 사랑하는 마음과 그를 위한 진실한 기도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나왔다고 고백합니다.
후임이 이 짐을 지고 가는데 얼마나 때로는 고독하고 얼마나 힘겹고 하겠나, 그것이 생각이 되는 거예요. 후임이 가능하니면 목회하는데 부담되지 않는 방향으로 내가 그를 위해서 도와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내가 갖게 됐죠.
장희종 목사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거룩한 공교회에 속해 생활하도록 하셨다며 은퇴 목사라는 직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안정감과 행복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은퇴 목사가 평신도로서 영적인 기쁨을 누리고 사는 것이 몸담았던 교회 공동체에게도 선한 영향을 주는 길이라고 전했습니다. CBS 뉴스 한혜인입니다.
이처럼 목회자 은퇴와 후임자 선정 과정이 잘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일부 교회에선 목회 승계 과정에서 큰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최근 한국교회 목회자 은퇴 매뉴얼을 공동으로 펴낸 신동식 목사를 만나 건강한 목회 승계를 위해 생각해봐야 할 점들을 짚어봤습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목회자의 은퇴 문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이어온 성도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은퇴 목사와 후임 목사의 관계가 바르게 확립되지 못한 경우에는 교회 안 다툼으로까지 번질 수 있고 성도들의 신앙에도 타격을 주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 목회자 은퇴 매뉴얼을 펴낸 기독교 윤리실천운동 교회신뢰운동본부장 신동식 목사는 바람직한 목회 승계를 위해 최소 오 년의 기간을 두고 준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은퇴의 꽃은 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후임 청빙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후임 청빙이 잘 되지 못하면 은퇴가 어려워집니다. 어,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 일단 교회가 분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분란이 일어나면 교회 자체가 이제 나눠지게 되는 어려운 상황이 생기는 게 지금 비일비재하고 일반적인 거죠.
신 목사는 긴 시간을 두고 후임 목사 청빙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성도들의 신앙을 잘 지켜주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은퇴 목사와 후임 목사가 빈도 높은 대화를 나누며 목회적인 방향성이 일치하는지 살펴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교인들이 혼란스럽지 않도록 잘 연착륙할 수 있기 위해서는 후임과 전임 목사님 또 교회의 이 같은 세계관 혹은 정체성이 잘 맞는 분들이 세워졌으면 좋겠고,
설교에만 방점을 둘 것이 아니라 성품을 살펴보는 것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교회에 목사님이 오셔서 잘 섞일 수 있으려면 사실은 성품이 잘 중요한데 그 우리 교회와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성품을 가졌는지를 좀 시간을 두고 차례차례 살펴보는 게 필요하고.
은퇴 목사와 후임 목사의 바람직한 관계를 위해서는 지나치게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거리두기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은퇴 목사는 후임 목사의 교회 정착을 인내하며 기다리는 배려의 태도가 필요하며 후임 담임 목사는 은퇴 목사를 향한 존경심을 가질 때 가능해지는 관계입니다.
하나님 채워가십니다. 아, 무너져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세우는 것도 하나님 하시는 거니까 인내하면서 배려해주고 저 기다려주는 것이 어, 퇴임하신 목사님이 가지고 있어야 될 자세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은퇴 목사와 후임 목사가 각자의 생각과 욕심을 내려놓을 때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은퇴를 앞둔 수많은 목회자들은 아름다운 은퇴를 고민합니다. 후임 목사와의 관계 측면에서 이 고민의 해답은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마음가짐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란 설명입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사역하는 한인 선교사들의 선교 현장을 담은 CBS 티비의 동역의 역사, 아프리카를 연결하라가 한국기독언론대상 선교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기독언론인연합회는 어제 창천교회에서 제십오 회 한국기독언론대상 시상식을 개최하고 기독언론인을 격려했습니다. 성시진 피디와 이현지 피디가 만든 동역의 역사는 아프리카에서 사역하는 한인 선교사들의 현실을 담아 호평을 받은 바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 일 년 칠 개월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임기가 보장되더라도 삼 년 오 개월 후에는 일반 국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에서 다음 대통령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영구 집권을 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자신들의 권력이 한시적임을 알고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도 윤 대통령과 여당은 자신들의 권력이 영구적인 것처럼 행동할 뿐 아니라 무엇보다 국민을 안중에 두지 않고 정치 권력을 임의로 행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이든 집권 여당이든 또는 야당이든 모든 정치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 복지와 번영에 기여해야 합니다. 따라서 윤 대통령과 정치인들은 국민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서로 만나 건강한 타협을 도모하며 국민의 공복으로서 복무해야 합니다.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 다수와 사회적 약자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입법한 국회의 새로운 법안들, 양곡의 효율적인 수급관리와 기금 설치 등을 통해 식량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려는 양곡관리법과 간호사의 업무 안정과 근무 환경의 개선, 의료 종사자 간 협업과 상생 등을 도모하려는 간호법을 거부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는 파업하는 노동자들에 대해서 기업이 무분별하게 손해배상 청구하는 것을 막으려는 노란 봉투법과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성을 강화하려는 방송 삼 법까지 제이 요구를 결의함으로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대통령의 이러한 행태는 국회의 입법권을 부정할 뿐 아니라 국민의 의견을 무시하고 견제와 협력의 원칙 위에 있는 민주주의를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는 한반도의 긴장 완화와 평화를 위해서 합의했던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를 휴지 조각으로 만들었습니다. 남한 정부가 북한의 군사정찰 위성 발사를 이유로 군사합의서 일부 조항의 효력을 정지하자 북한이 합의서 자체를 폐기하는 것으로 응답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일 한국 언론은 남한의 첫 군사정찰 위성이 미국의 캘리포니아 공군기지에서 발사에 성공하여 정상적 활동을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벌써 이 년 전 계획했던 것이 북한과 며칠 간격으로 실행되었던 셈입니다. 북한의 군사정찰 위성이 남한에 위협적이라면 그보다 백 배 이상의 성능을 지녔다는 남한의 군사정찰 위성이 북한을 더 크게 위협할 것입니다. 사실 남북한 모두가 자국민의 생명과 국가 안보를 위해서 군사정찰 위성을 발사했을 텐데 서로 역지사지하며 군사활동을 상호 제한해온 구일구 군사합의를 오히려 지키고자 노력해야 했을 것입니다. 지금 군사정찰위성 관련해 상대를 비난하는 것은 내로남불로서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격입니다. 이제라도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을 지지하는 국민과 여당만의 대통령이 아님을 직시해야 합니다. 그는 비판적인 국민과 반대하는 국민의 목소리라도 겸허히 청취하며 국민 모두의 생명과 재산, 안위를 책임져야 합니다. 여당의 지지와 야당의 비판을 근거로 국가와 민족의 현재와 미래를 희망차게 제시해야 합니다. 대통령의 자리는 권력을 향유하는 자리가 아니라 준엄한 책임의 자리입니다. 더욱이 부인과 장모의 비리나 측근의 문제를 권력으로 불리하게 덮어도 되는 자리가 아닙니다. 윤 대통령은 마음대로 부리고자 검찰을 강화하고 입맛대로 활용하고자 언론을 길들이고 대기업과 재벌의 박수를 받고자 서민을 외면하는 그런 권력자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다행히 우리 사회에는 촛불혁명으로 정권을 창출했던 깨인 시민들이 도처에 있습니다. 위협과 불이익을 감수하고라도 부정부패와 비리를 고발하는 내부 고발자들도 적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대통령을 포함한 모든 정치인의 잘잘못을 역사가 기어이 밝히며 심판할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CBS 논평이었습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사단법인 희망인천이 희귀암 환우들을 지원하기 위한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지역의 어르신들을 위한 김치 나눔 행사가 부산 소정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희망인천이 희귀암 환우들을 돕는 행복나눔 사랑나눔 희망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희망 콘서트가 우리 주변에 가까이에 소외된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주고 사랑을 나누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편 이번 희망 콘서트의 수익금은 모두 희귀암 환우들의 수술과 치료 비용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대전 CBS가 노후 송신기 교체를 위한 특별 모금 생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방송에 있어서 심장과 같은 우리 송신기가 또 새 것으로 교체가 되어서 중단 없는 방송, 생생한 방송, 또 은혜로운 방송이 이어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창립 육십오 주년을 맞아 부산 CBS가 가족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씨비에스를 위해서 이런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시고 어, 또 빛내주신 소년소녀 합창단 그리고 화해 합창단 그리고 장한이 사모님 등 모두 감사드립니다.
부산 씨비에스의 이번 음악회엔 소년소녀 합창단과 CBS 콰이어 등이 출연해 찬양을 선보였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김치 나눔이 부산 소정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나눔에 참여한 봉사자들은 지역의 어르신들에게 김치를 나누며 온기를 나눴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의 아침 기온이 영상으로 오르며 오늘보다 따뜻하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 도에서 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십삼 도에서 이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